자, 지금 오늘은 런지라는 동작을 설명드릴게요. 자, 런지도 전신 운동에 들어가는데 주로 하체. 자, 저희가 걷는 것도 많이 안 하고 그리고 더군다나 뛰는 건 더 안 하죠. 그래서 갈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가 힘이 없어져요. 어르신들은 정말 다리에 힘이 없어집니다. 자, 런지는 하체 운동 중에서 다리, 허벅지에 힘을 기르는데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자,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자, 항상 기본 자세. 다리 벌리고 엉덩이 놓고 배 놓고 가슴 펴고. 자, 이렇게 서 있어요. 거기서 오른발을 뒤로 빼실 거예요. 자, 우선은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쓰면 두 쪽 다 발바닥이 닿아 있어요. 거기서 자, 뒤에 있는 발을 뒤꿈치를 듭니다. 자, 뒤꿈치를 들면 몸이 살짝 앞으로 나가요. 자, 손은 허리에 놓고, 자, 거기서 그대로 그대로 앉을 거예요. 그대로 앉아주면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무릎은 구십 도가 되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 아, 전 시간에 제가 스쿼트 선장 설명할 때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했듯이 런지도 마찬가지예요. 그대로 앉으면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아요. 자, 그러면 무릎이 다치지 않습니다. 뒷다리가 앉으면서 여기까지. 자, 처음에는 힘들어서 여기까지 못 내려가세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까지 내려가도 돼요. 더 작게 내려가도 돼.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뒷다리가 접어졌다 펴졌다를 하면서 런지가 힙과 앞에 허벅지까지 같이 운동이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요. 자, 뒤꿈치는 항상 들고 계셔야 돼요. 잠깐. 자, 뒤꿈치는 항상 들고 계셔야 돼요. 거기서 뒷다리가 앉아요. 그냥 그대로 앉아. 일어나고 다시 앉아주고 일어나고, 뭐에 힘줘요? 배에다 힘주고, 배에다 힘주고, 앉아주고 무릎 펴고, 앉아주고 무릎 펴고, 등 펴고. 자, 이게 런지입니다. 앞에서 다시 보여드려요. 다리 벌려주고 오른발 뒤로 빼서, 자, 뒤꿈치 놔뒀다가 뒤꿈치를 들면서 모습은 앞모습은 이거, 등 펴고 어깨도 펴주고요. 자, 허리에선 내려갑니다. 후, 하나, 일어나고, 둘, 일어나고, 셋, 일어나고, 넷. 자, 앞에서 보시면 무릎의 위치가 바뀌지 않아요. 바뀌지 않고 그대로 내려왔다 일어났다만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오른발 런지. 발 가지고 오고, 자, 똑같이 어깨 넓이로 벌어져 있는 발에서 왼발이 뒤로 갑니다. 다리 펴고 뒤꿈치 들고. 자, 세 개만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내려가세요. 자, 왼발 옆모습, 다리 펴고, 그쵸? 뒤꿈치 들어서 중심이 앞으로 가고, 자, 뒤에 다리가 앉을 거예요. 앉으면서 하나, 일어나고, 둘, 일어나고, 셋, 일어나고. 자, 일어나면 자, 엉덩이를, 엉덩이에 힘이 확 주어져서 근육이 꽉 뭉쳐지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내려가면 앞에 허벅지, 버티고 있는 허벅지 뒤쪽, 뒷다리 뒤쪽 다 같이 운동입니다. 일어나주고, 힘주고, 내려가주고, 다시 일어나서 힘주고. 자, 이렇게 런지입니다. 설명드렸어요. 자, 음악에 맞춰서 열 개씩, 양쪽 열 개씩 한번 가보겠습니다.
Two, four, one, two, four, two,
자, 다리 벌려주고요. 오른발 뒤로. 자, 뒤꿈치 들고 준비. 내려가는 거 먼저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에다 힘주고, 아홉, 열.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그렇죠. 가지고 오고. 자, 반대발 왼발 준비.
four, one, three,
자, 뒤꿈치 들고요. 허리에 손. 자, 엉덩이에 힘 꽉 주고 준비합니다.
four, two,
내려가요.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아홉, 마지막 열, 쿵 일어나고요.
two,
자, 맨몸이었습니다. 저희가 덤벨이 있으니까
three, four,
덤벨 양손으로 들고요. 자, 덤벨로 하는 거 한 세트 더 가볼게요.
four, one,
짚고 자세는 똑같아요. 자, 오른발 뒤로
one, two, three,
뒤꿈치 들고. 자, 열 개 가겠습니다. 준비.
three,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아홉, 열. 반대 왼발.
two, three, four, one, two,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오케이.
two,
자, 런지 삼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two,
자, 다리 벌려주고요. 오른발 뒤로.
one, two, four, two,
자, 뒤꿈치 들고 준비. 내려가는 거 먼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에 주고 아홉, 열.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그렇죠. 가지고 오고.
two,
자, 반대발 왼발 준비.
four, one, three,
자, 뒤꿈치 들고요. 허리에 손.
one,
자, 엉덩이에 힘 꽉 주고 준비합니다.
four, two,
내려가요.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쿵 일어나고요.
two,
자, 다리 벌려주고요. 오른발 뒤로.
one, two, four, two,
자, 뒤꿈치 들고 준비. 내려가는 거 먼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배에 주고 아홉, 열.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그렇죠. 가지고 오고.
two,
자, 반대발 왼발 준비.
four, one, three,
자, 뒤꿈치 들고요. 허리에 손.
one,
자, 엉덩이에 힘 꽉 주고 준비합니다.
four, two,
내려가요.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쿵 일어나고요.
two, three,
뒤꿈치 들고. 자, 열 개 가겠습니다. 준비.
three,
시작. 하나, 둘, 셋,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왼발.
two, three, four, one, two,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four, two,
아홉, 열. 마지막. 오케이.
two.
수고하셨습니다.